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퇴직의 김창희입니다. 오늘은 재무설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퇴직 이후에 들어가는 자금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면 생각보다 상당히 많은 항목에 많은 자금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퇴직 이후의 자금에 대한 것은요, 현재 나의 연금을 먼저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연금 확인하는 방법은 금융감독원 연금 포털 사이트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알 수 있습니다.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한 다음에 한 3일 정도 지나면은 각각의 은행에서 정보를 가져와서 내 나이가 90살 때까지 각각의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에 대한 것이 연도별로 얼마씩 수령이 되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배우자에 대한 연금까지 확인한다고 하면 더 바람직하겠죠. 배우자도 마찬가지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한 다음에 각각의 은행의 정보를 받아서 한 페이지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배우자에 대한 정보를 확인한 것을 엑셀로 다 파일을 받아서 나의 연금 사이트에 파일을 업로드하게 되면 한 페이지에 부부 공동의 연금에 대한 플랜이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필요자금에 대해서 먼저 확인을 해보고 나의 연금에 대한 걸 확인을 해보면 부족자금에 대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족자금에 대한 걸 어떻게 우리가 메꿀 건지, 나의 금융자산이 있다고 하면 금융자산에 대한 걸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좋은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인터뷰를 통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같이 한번 전문가의 인터뷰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은행에서 2009년 12월 달에 퇴직을 했으니까 벌써 10년이 조금 지났네요. 이렇게 세월이 빠르게 흘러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재무설계는 기본적인 그 개념이 뭐냐 하면은 은퇴 후 생존 기간은 얼마나 될까 이런 걸 감안해서 생존 기간 동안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현금이 얼마가 필요한지 계산해서 준비해가는 일련의 활동을 재무설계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것은 가장 이제 주된 것이 이제 은퇴 후에 우리가 정기적으로 소득이 발생할 수 있도록 일단 설계를 해야 되고요. 그 선진국의 케이스를 보면은 OECD 평균적으로 은퇴 전 소득의 한 60 내지 70%를 발생하는 것으로 이렇게 설계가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거보다도 한 20% 내지 30% 낮은 수준으로 지금 평가되고 있습니다. 은퇴 전 재무 설계의 기본 원칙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은퇴 전 재무설계는 이제 재무설계 기간이 일단 장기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 계획으로 일단 실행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은퇴 기간에 정기적 소득 발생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것이 나중에 정기적 소득 발생하는데 도움이 될 거고, 그 다음 기간이 길어짐으로써 우리는 단순한 단리보다는 복리 효과를 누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은퇴 설계를 했을 때 그 은퇴 자금을 다른 목적 외에는 절대로 사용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이 꼭 기억해야 될 중요한 포인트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부모들은 자식을 위해 헌신하는 그런 경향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자식 결혼이라든가 자식이 주택 마련한다든가 이런 경우에 자기 노후는 감안 안 하고 그냥 노후 자산을 그냥 거기에 지출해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은퇴 후 재무설계는 일단 은퇴를 했기 때문에 우리 소비 지출을 좀 줄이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국가에서 하는 사회복지제도, 노인복지제도를 잘 활용하고, 그 다음에 현재 가지고 있는 부동산, 주거재산 뭐 이런 거를 잘 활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이제 그 은퇴 후 사람들이 부동산에 대한 비중이 너무 높은 거는 현실입니다. 예, 부동산에 대해서 가지고 있으면 요즘처럼 그 아파트 가격이 급격하게 뛰는 그런 상황에서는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게 본인한테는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현금이 있어야 생활이 되는데 집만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그런 걸 감안해서 부동산 비율이 너무 높다. 그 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상속 및 증여를 자식들한테 제대로 잘 하되 또 절세를 잘 생각해서 추진을 해야 될 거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윌리엄 벤젠이라는 재무관리사가 개발한 그 4% 룰인데, 은퇴할 때에 현금 자산을 기준으로 해서 4% 룰을 적용하면, 가령 내가 은퇴할 시점에 현금 자산이 5억 있다. 그러면 4%를 1년에 쓴다고 그러면은 2천만 원이 1년 중에 쓸 수 있는 총 비용이고, 월로 나누면 한 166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본으로 해서 현금 자산이 있으면 요게 월 지출 금액이 늘어나고, 부족하면 이게 점점 더 줄어드는 그런 거고, 그러니까 5억에 4%를 1년에 쓰면 약 25년 동안 쓸 수 있는 그게 자금이 되거든요. 60세에 5억을 가지고 스타트 했다 그러면 85세 되면 5억을 다 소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평균 수명을 감안해서 25년 동안 그 이상 또는 그 이하도 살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거에 부족할 때는 우리가 월 생활비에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는 것, 가령 뭐 현금 창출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뭐 아르바이트를 한다든지 일자리를 한다든가 다른 금전적인 수입이 있는 활동에 종사하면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을 거고, 안 그러면은 우리가 현금 창출 능력이 안 되면 결국에는 우리가 소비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줄여서 그거에 맞춰서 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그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국민연금이라든가 퇴직연금, 또 개인연금 이런 거를 다 감안해서 그런 은퇴 후에 그 4% 룰을 적용해서 우리가 재무 계획을 이렇게 짠다면 상당히 현실성 있는 은퇴 후 재무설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은퇴 후에는 대개 현금 흐름이 급격히 감소하기 때문에 뭔가 좀 두려움을 느끼게 되고 그 자금 가지고 또 약간 더 사업을 한다든가 어떤 자영업을 시작한다든가 이런 경우가 주변에서 상당히 많이 보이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신중하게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은행에서 30년 이상 이렇게 근무해왔기 때문에 지점장 시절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사업하다가 부실이 돼서 곤란을 겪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보았는데 그게 좀 욕심이 좀 과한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은퇴 후에 그렇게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은 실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말씀드리면 유태인들은 자기가 1억 있으면 1,000만 원짜리 사업을 시작해요. 근데 우리는 자기 돈이 1억 있으면 5억짜리 사업을 시작해요. 그래서 그게 사업이 잘 되면 다행인데 안 됐을 경우에는 나뿐만 아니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상당한 피해가 돌아가고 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봉착하는 그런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은 진짜 지양할 수 있고 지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신중하게 고려한 다음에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잘 보셨습니까? 우리가 퇴직 전, 퇴직 후에 재무설계를 어떻게 하는 것이 바람직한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예, 그리고 퇴직 후에 4%에 대한 룰, 10%에 대한 룰에 대한 이러한 룰이 나의 자금에 대한 리스크에 대해서 매니지먼트하는 방법이 되지 않는가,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